할렐루야. 오늘 오랜만에 세량지 누리길을 산책합니다. 자주 다닌 길이지만 이렇게 눈이 내린 후로 집안에 있다가 나와서 자연 속에 주님의 품에 안기니 너무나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희 집 가까운데 좋은 산책길을 예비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직 찬 기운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눈이 아직 녹지 않은 부분이 있고 얼음으로 미끄러운 부분이 있어서 조심스럽게 걷고 있습니다. 겨울에 수목들이 잠잠히 겨울잠을 자고 있는 모습들이 너무나 신비롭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물이 오르고 가지가지마다 새싹이 돋을 터인데 준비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연은 언제나 우리를 품어주고 창조주의 그 섭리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단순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삶이 때로는 그게 행복이지만 또 이렇게 자연에 나오면 또 그것이 더욱 행복임을 알 수 있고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멋진 자연을 주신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슬쩍 비친 햇빛은 더 따스함을 느끼게 되고 맑은 하늘은 더 경이롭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새 생명 주신 은혜가 큰지 감사하고 기쁠 따름입니다.
오직 이 은혜 잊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생명 누리며 우리 사랑하는 공감님들에게 이 기쁨을 늘 전할 수 있기를 빕니다. 아, 햇빛이 바로 비치니 눈부십니다. 이 산책길은 신장로길이라 늘 다정하고 또 기분이 아주 상쾌합니다. 이 바람도 약간 그 스치는 느낌이 그렇게 상쾌한 기분을 오히려 돋아줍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또 머지않아 보게 될 새싹들이 그립습니다. 오늘은 이 산책길에 아직 한 사람도 만나질 못했습니다. 모두가 일상으로 돌아가 각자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나 봅니다. 저는 하나님이 주신 특권으로 이렇게 귀하고 복된 시간 누린다는 게 얼마나 행복인지 모릅니다. 정말 하나님이 아니면 저는 지금 이 순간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셔서 이렇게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이 제 안에 살아계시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 되시기 때문에 때때로 거짓 자아가 <laughs> 나를 지배할지라도 이제는 바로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고 성령께서 나타나셔서 나의 거짓된 그 혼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감으로 회복됨을 경험합니다. 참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알지 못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아버지 그 마귀의 종이 되었던 세월들이 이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공감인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축복 누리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아멘.